여기 일로 가. 어.
저거 벗어야 돼.
자, 한시타임 송어 잡을 때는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
패딩 벗어, 패딩. 패딩 벗어.
많이 잡아.
아니, 다 줬잖아.
하지 마시고요. 좌측 우측 빈자리에 자리 잡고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
250. 베이비 250 아니야?
왜 250이요?
자, 무대 앞쪽 뒤쪽에 서지 마시고
남자 아니에요.
벗어야 돼, 위에 뚜리.
손 누르지 마시고 하시는 분들은 좌측 우측 빈자리에 자리 잡고 서주시면 됩니다.
안 들어가.
정상에서 섰다 하시는 분들은 좌측 우측.
왜 안 들어가?
너무 작지 않아? 어, 작아.
그거 애들 거 아니야, 그거?
230.
240 신어.
내 사이에서 들어갔어.
아,
나 어떡해?
차렷 차렷 이렇게 둘, 옆으로 둘, 옆으로 둘.
많이 잡아. 저기서 이렇게.
자, 지금부터 송어랑 들어가시면 돼요.
많이 잡아.
자, 이 친구 일로 오세요. 들어가. 그렇지, 잘했어요.
송어가 거의 없는데.
들어가. 박수 한 번 시작. 박수 두 번 시작. 박수 세 번 시작. 절대 안 돼. 저도 계속 얘기하지만 중간중간에 통제를 해주셔야 됩니다.
수영하면 안 돼.
지루한 걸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린 지루한 걸음만 부탁. 뛰어! 뛰어! 형, 뛰어! 정송형 뛰어! 형! 아, 좋아요. 뛰시고, 뛰시고, 잘 뛰시네. 자, 뛰시고, 열심히. 둘, 셋, 넷. 여섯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쭉! 다시 한번 함성 말씀!
어른 입장.
통제 따라주시고. 자, 어른들 입장하시고, 입장. 자, 벽으로 밀착해요, 벽으로. 자, 우리는 요걸 잡아가지고요. 한 번에 모아서 이 타임에 잡은 송어를 식당으로 보낼 겁니다. 그럼 저희가 튀김으로 맛있게 만들어서 여러분 쿠폰 하나랑 튀김 하나 해서 드릴 겁니다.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습니까?
오.
자, 그럼 지금부터 손 올리시고, 손 올리시고, 자, 손 올리시고, 준비! 저기요. 위쪽 분들은 지금 너무 마음이 급하시네.
엄마.
자, 준비하시고, 손 드시고, 갑니다. 준비!
잡아! 베이비 여기 뒤에, 뒤에.
잡았어. 사진 찍어요, 사진, 사진.
빨리 잡아! 뛰어!
내 얼굴로, 내 몸으로 파고.
베이비 일로 와, 엄마랑 같이 잡아. 으아!
야, 잡았어요.
저기 가.
와.
우와!
아,
<laughs> 우와!
발로 자극을 좀 줘야 돼, 구석구석을.
여섯 마리 남았습니다. 여섯. 좋아요, 좋아.
다 잡았어. <laughs> 많이 둘이서 제일 많이 잡았어.
우와, 어이구, 어이구. 야, 이거 그림까지. 아, 점수 2점. 여기까지 머리를 박수.
잘했어. 박수.
야, 자, 그럼 1차, 더불 1차. 자, 통대를 따라주셔야 됩니다. 1분만 할 겁니다. 지금 송어가 많이 지쳤어.
1분, 1분.
화이팅!
<laughs> 일로 둘이 같이 와.
아! 아니, 이 가족이야? 모르는 사이에? 어? 며느리, 며느리? 시어머니랑 며느리가 이렇게 되면 그겁니다. 아, 좋네요. 자, 우리 가족들 수고했다고 잘했다고 바라보면서 아셨죠?
몇 마리야?
개인전.
한 마리.
전반전, 후반전 잡은 거 더해주세요.
아까 전에 더해, 더해.
더해주세요. 선물 드릴 겁니다. 자, 손 들어볼게요.
더하면은
잘했어. 두 마리.
7마리.
7마리, 4마리.
두 마리 손. 두 마리.
4마리.
네 마리 손. 네 마리 손. 세 분. 네 분. 네. 와, 진짜 대단하네. 일곱. 일곱. 박수 좀 부탁드려요. 박수. 아, 대단하시네. 일곱 마리부터 더 잡았다 있습니까? 분식 쿠폰입니다. 요거 식당에서 이거 대신 같이 좀 드시면 좋아요. 자, 우리 아빠 잡은 친구들 나오면 돼. 친구야, 친구야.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?
잘했어.
송어 밑에 가야지, 송어 밑에.
재밌어? 잘 잡았어? 제일 많이 잡았네, 그래도.
끝나고?
이거 그냥 생으로 먹는 거야.
정말요?
어.
이걸로?
어.
나 먹어볼래.
봐봐. 어. <laughs> 움직였어. 깨물어야지. 아빠 줘, 아빠 먹어.
나 깨물었어.
깨, 깍깍깍 씹어.
아, 못해.
앙냥냥냥 씹어.
알 거야.
냥냥냥 씹어.
안 돼. 냄새나.
어어어.
차가워.
저 식당 가자, 이제 식당. 잘 잡았어, 그래도.
아,
근데 우리 겁나 많이 잡지 않아, 그래도?
어.
지금 11마리 먹을 수 있어?
11마리?
아니, 2마리.
왜?
2명 했으니까.
두 명이 두 마리밖에 안 주는 거야?
응. 우리가 잡은 건 이제 튀겨서 준대.
11개?
11개 아니고, <laughs> 2마리.
두 마리. 두 마리.
11마리 튀겨주면 <laughs> 어떡해.
아, 11마리 튀겨줘야 맞는 거지. 11마리 잡으면 손 실어서 주는 줄 알았는데, 그치?
그치. 그럼 많이 잡은 이유가 뭐야?
어우, 물이 차가워갖고 좀 어록 빠지는 줄 알았어.
이해 안 가네.
응.
아빠 들어가야지. 아빠
난 안 잡아.
왜 안 잡아?
오, 오, 맛있네. 앉아있어. 이 매표소에서 티켓을 내면 계십니다. 그리고 또 추가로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. 잔치국수랑. 오호.
네.
네.
두 마리 정도.
이거 잡은 거, 아까 잡은 거.
치킨 사네 한 마리씩이야.
진짜? 괜찮다.
이것도 이거 티켓. 티켓으로 한 거고, 이거 떡볶이랑 국수만 시킨 거야. 먹어, 먹어.
앉아, 앉아.
맛있어? 이것도 먹어봐. 잡은 거. 손으로 잡은 거.
하나, 둘, 셋.
<laughs> 맛있어?
오, 맛있어. 엄청 부드러워.
이게 더 맛있어? 맛있네.
꼬리. 꼬리. 꼬리 안 먹어요? 응? 꼬리 먹어? 꼬리? 뭐? 아, 나 여기 있어. 꼬리 먹으면 힘 좋아진대. 무슨 힘?
진짜로 손으로 잡고 먹으니까 더 맛있어?
아니?
아니야? 배고팠어? 응? 배가 엄청 고팠구만?
안녕.